다이소에 방문하신 여러분들, 단돈 이천 원에 만능 살림템을 구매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쉽고 빠른 살림, 살림남. 오늘은 이거 하나로 할 수 있는 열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스프레이 방식으로 제품을 세워서도 눕혀서도 사용 가능하고 함께 제공되는 스틱으로 비좁은 곳에 집중 분사를 할 수 있어요. 제품을 사용해보면 무색의 기름향이 나더라고요. 멀리서 보면 깨끗해 보이는 냉장고 외관이지만 각종 손 얼룩과 먼지 그리고 기름때 등이 합쳐져 더러워지고는 하는데요. 앞으로 더블유디 사십을 사용해보세요. 오염된 곳에 제품을 뿌리고 마른 행주나 키친타월로 닦아내주세요. 물티슈로 닦았을 때와는 다르게 얼룩이 생기지 않고 눌러붙은 오염 물질까지 한방에 싹 닦아내진답니다. 더블유디 사십을 사용하지 않은 곳과 달리 사용한 곳은 매끈하고 광까지 나게 돼요. 자주 열고 닫는 전자레인지, 앞으로 피해갈 수 없는 손 얼룩에 더블유디 사십을 사용해보세요. 마찬가지로 오염된 부분에 제품을 분사하고 마른 행주나 키친타월로 닦아내주면 얼룩 하나 남지 않고 깨끗해져요.
Next.
텐으로 이루어진 가스레인지, 물이 자주 닿아 그런 건지 녹이 슬어 있더라고요. 더블유디 사십을 사용해보세요. 녹이 발생한 곳에 제품을 뿌려주면 녹을 쉽게 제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추후 부식 효과까지 방지할 수 있답니다. 거친 표면이라 백 퍼센트 제거되진 않지만 정말 많이 깨끗해진 게 보이시죠?
Next.
매일같이 사용하는 욕실 수전 특성상 물이 자주 튀고 고이며 물때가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이잖아요. 더블유디 사십을 사용해보세요. 수전의 잦은 솔질로 스크래치 걱정하지 말고 간편히 닦아주기만 하세요. 묵은 물때까지 싹 닦아내진답니다. 건식 화장실이라 물 청소가 힘들 때 간편하고 빠르게 청소가 가능하답니다.
Next.
집에서 식물을 키우시는 분이라면 공감하실 거예요. 화분 속 살아가는 작은 벌레들, 화분 받침 기어다니는 벌레 박멸에도 더블유디 사십을 사용해보세요. 화분 받침에 간단히 둘러 뿌려주기만 하면 기어다니던 벌레를 박멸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추후 벌레 꼬임까지 방지할 수 있답니다.
Next.
주방 수납장 속 겹쳐진 유리컵들, 오랜만에 컵을 꺼내려고 하니까 너무 꽉 껴 빠지지 않더라고요. 이런 경우 더블유디 사십을 사용해보세요. 꽉 껴서 빠지지 않는 컵 틈새에 소량씩 뿌려주면 컵과 컵 사이에 용액이 골고루 도포되면서 부드럽게 빼낼 수 있답니다. 억지로 빼다 깨트리지 말고 뿌려보세요. 다만 컵을 빼낸 후 기름 성분이 묻어있기 때문에 반드시 키친타월이나 휴지로 기름을 제거하고 주방세제로 닦아 사용해주세요.
Next.
제대로 눌어붙은 스티커 자국에도 더블유디 사십을 사용해보세요. 제품을 분사 후 잠시 기다린 뒤에 마른 헝겊으로 닦아내주면 접착 성분이 돌돌 말리면서 깨끗하게 떨어져요.
Next.
유성 매직의 낙서가 있더라도 걱정하지 말고 더블유디 사십을 사용해보세요. 낙서들이 아주 깔끔하게 지워져 사라진답니다. 바닥이나 벽 등에 낙서를 지워보세요.
Next.
바지에 지퍼가 잘 내려가지 않아 곤란한 적 있으셨죠? 이럴 때 정말 난감한데요. WD-40을 사용해보세요. 지퍼 사이에 아주 소량만 뿌려줘도 아주 부드럽게 열고 닫힌답니다. 뻑뻑해 열고 닫기 힘든 핸드백에도 사용해보세요. 아주 소량만 뿌려준 뒤 미끄러지듯 부드러운 지퍼를 경험해보세요.
Next.
박스 테이프를 가위로 자를 때 공감하는 이것, 왜 이리 달라붙는 걸까? 이렇게 눌어붙은 끈끈이들은 가위의 절삭력을 떨어뜨리고 가위를 굉장히 뻑뻑하게 만들잖아요. 앞으로 WD-40을 사용해보세요. 눌어붙은 테이프 끈끈이 위에 살짝 뿌려주면 아주 매끄럽게 닦아낼 수 있답니다. 새 것처럼 부드러운 가위로 만들어보세요.
Next.
문을 자주 열고 닫다 보면 뻑뻑하게 끽끽 소리를 내며 소름 돋을 때가 있잖아요. 앞으로 WD-40을 사용해보세요. 경첩 틈 사이사이로 제품을 뿌려주면 소리는 싹 사라지고 훨씬 부드러워진답니다.
Next.
반지를 꼈는데 빠지지 않는다고요? 그건 살이 쪄서. 앞으로 이런 상황에서 당황하지 마시고 WD-40을 사용해보세요. 반지와 손에 제품을 살짝씩 뿌려 매끄럽게 하고 반지를 빼내어 보세요. 그냥 쓱 빠져버린답니다. 지금까지 살림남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